도쿄역에 왔는데 엄청 넓죠? 도쿄역에서 진짜 딱, 딱 한 시간 헤맸어. 캐릭터 스트리트 찾겠다고 이랬는데 결국 찾지도 못하고 그래서 포기하고 이제 돌아가려는데 그때 딱 여기에 있네? 어이없어. 그래도 왔으니까 보고 가야지. 음, 힘들게 만났습니다. 야베! <laughs> 아니 약간 집 가기 전에 돈키에서 쇼핑 면세 해가지고 한꺼번에 받으려고 하려고 했는데 집에서 가까운 좀 큰 데가 이케부쿠로 점이더라.
응. 어, 맞아, 맞아.
한 번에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어때? 너무 타지 않았어? 더? 야, 안 멀, 안 멀려.
너 먹어, 너 먹어. 어차피 난 빨리 죽어. 곧 끝나가는 음료.
음! 이거 먹어보자. 잘함.
오늘 안 힘들었어? 그, 양이 많았던 것도 있어. 오늘 심의끼리, 오늘 마감인 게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게 점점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못 잡을 수 있어.
그치. 지금은 ファミレスに来ました。
ファミレスです。
ファミレスです。仕事ばかり。 맛있겠다. 오, 이 자태를 보아라. 여기는 시부야역입니다. 아이코랑 만나기로 했어요. 하치코 출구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오늘 몬자야키를 먹고 놀 겁니다. 어제 산 도쿄 티켓.
すみません。ハチ公の出口はどこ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원래 진짜 길 같은 거 잘 찾기도 찾고 아무데나 가도 뭔가 은근슬쩍 맞는 방향으로 잘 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뭔가 운이 잘 안 따르는 것 같아요. 맨날 막 가보면 반대로 가고 있고, 그래서 A로 가야 되는데 또 C로 가고 있었네요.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 근데 여행지에서 물어보기만 해도 반은 가기 때문에. 하치코라서 에이 팔 번 출구인가? 응? 와, 맨날 스마호 못해. <laughs>
여기가 뭐, 원자로 유명한.
어, 그래?
이거 어떻게 한 거 알아?
이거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를
어. 분리해?
응.
괜찮아? 와, 뭔가 깨지는 소리 나. 아, 이 볼을 내리는 거구나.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탄산 때문에 그런가?
음, 응. 이거 재밌다.
어.
<laughs> 이거 그 여름에 페스티벌 오마츠리 같은 것에 많이 응, 응, 맛있는.
<laughs> 재밌지. 어. 아, 어, 어. 아, 그러겠다. 그리고 이 병도 너무 예뻐.
응.
私、今日の夕ご飯は鍋食べる요정.
친구랑 다스 언니한테 우리 사진을
어. 아, 맞아. 사진 보내야 돼. 와, 이거 모찌야?
멋지. 어.
바타. 바타인 줄 알았어.
아. <laughs>
냄새가 난다. 명란의 냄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여워. 작아서.
<laughs> 맞아.
이건 뭐야? 파? 내기?
아, 아오노리. 김.
그냥 김.
근데 김이랑 조금 다른 맛이야.
아, 그래? 먹어봐야겠다. 이건 쇼유? 그런, 아, 다른가?
쇼유야. 이거 쇼유야. 이거는 오코노미야키에 소스.
음. 일본에서 이거 사라? 들고 먹어도 돼?
사람은 무조건
아, 무조건 들고 먹어? 한국은 들고 먹으면 혼나니까.
음, 진짜.
다르지?
음.
아마 스푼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아, 밥도?
어, 어, 밥도 안 돼.
밥도 안 돼? 어,
밥도 다 숟가락으로 떠먹어. 이렇게 먹어야 돼.
아,
몬자야끼를 다 먹고 새로운 것이 주문. 이건 이름 뭐였지? 야끼, 모다야끼?
모다이야키.
타이머. 타마고 実力がすごい.
응. 맞아.
<laughs>
あ、よっつにする人もいますか？
よっつでも大丈夫ですけど、どうされます？
어, 요츠? 여기는 오모테산도. 바쁘게 길을 찾아주는 마이코상.
抹茶マロンパフェ。
とても美味しいマシュマロパ
うん。スプーンふたつお願いします。以上でお願いします。
以上でいいですか？はい。
はい。
美味しいのご用意しますね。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
집. 아, 집사. 음. <laughs> 산 거 자랑해야겠다. 지금은 마이코랑 카페에 왔고, 아까 산 거. 마이코가 용띠라고 해서 알려줬어. 귀여워.
이건 아이코가 주는 다슬이의 선물. 스티커. 우사기.
기념. 기리샤.
여기
어어어어.
한국어는 그리스, 그리스어야.
그리스. 어. 아.
아까
근데 이런 거 중학생, 고등학생 맨날 먹나?
아니, <laughs> 돈 없으니까.
아니야?
<laughs> 중학생 때
한 달에 삼천, 삼천 원? 어, 받았어.
삼만 원이
그래서 카페는 뭐 먹어? <laughs> 내 친구의 선물 같은 거. 아, 네 명 사면.
진짜 돈 없어.
거의 <laughs>
근데 파미레스 파르페 먹으면 얼마 정도야? 센
칠백 정도인가?
어.
요즘은 비쌀지도 몰라.
아, 한 달에 한 번 먹을 수 있는데. <laughs>
그리고 아까 몬자에 무, 무 食べ放題
음. 어, 어, 어. 무제한?
무제한 딱 삼천 엔 정도니까 한 명 근데 응
응. 한 번 갔다 오면.
그래서 학생인데 아이들 좋아하는 사람들.
대단한 친구들이야.
그러니까 돈 어떻게 내야지?
<laughs> 몰라. 알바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
고등학생 때부터 하나?
음, 한 사람도 있어.
음. 빨대 거꾸로 꽂았어.
<laughs>
이케부쿠로에 왔습니다. 좀 졸려서 그냥 집 가고 싶지만 송인이 만날 때까지 약간 쇼핑을 해볼까 합니다. 구경 let's go. 빅카메라에 왔는데 필름이 없어. 필름이 없어서 그냥 갑니다. 지금 이케부쿠로에 있는 타워레코드에 왔는데 케이팝 앨범이 보이니까 반갑다. 닝닝이랑 지젤만 남아있어. 아이들 앨범. 아까 건널목 기다리는데 웬 아재가 갑자기 인사하더니 누구 기다리냐고 해가지고 그냥 너무 이상하잖아요. 이케부쿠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그냥 외국인이라 하고 말귀 못 알아듣는 척하고 그냥 가버렸어. 길을 계속 내가 잘못 가고 있어가지고 더 힘들어. 쇼핑 같은 거 다 때려치우고 진짜 집 가서 자고 싶어. 송인이도 늦는다고 해서 어디가 있을지 모르겠고 산 것도 없는데 지금 왜 돌아다니고 있는 거지? 돈키호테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서쪽에 있는 데로 가고 있어. 저는 돈키지옥에 갇혀있다가 방금 탈출한 외국인입니다.
동료?
<laughs> 진짜 너무 힘들었고 제가 어, 체력이 떨어졌는데 머리도 멍해져가지고 멍청이 루트로 다니는 바람에 더 힘들어졌답니다.
아, 지금 찍는 중이야? 하지만 상냥한 동키 아저씨가?
도와줬어. 우린 나베를 먹으러 왔어요. 시부야에서 몬자야키랑 모다야키?
어.
하라주쿠 가서 키디랜드 갔다가 다시 시부야에 와서 카페 갔다 헤어졌고.
무슨 선 탔어?
나?
응.
어디 갈 때?
시부야. 공짜로 탔어?
몰라, 근데
시부야에서 하라주쿠도 같이 가고 하라주쿠에서 시부야 올 때도 뭐 타고 그리고 이케부 올 때.
타니까 헷갈려.
저럴 때도 있는구나. 계세요?
똑똑똑똑똑똑똑똑.
안 계시는데요.
안 계시면 제가 먹겠습니다. 조금 녹여. 아까 안 넣어놔도 됐었나 봐.
그냥 좀 꺼내놓자.
<laughs> 얘가, 얘가 꽝꽝 얼었네. 근데 소리 좋다. 아, 그냥 좀 냅둬야겠다.
응.
이제 먹을 수 있다. 한입 할래?
어제 너무 단 거 과당으로 먹었어.
맞아.
현기증. 맛있어?
응.
오사기. 뭐야? 야, 너 치이카와에 미친 사람 같아. 지금 화면에 치이카가 몇 개지? 저 뒤, 여기도 있어. 메고 나간 적 있어?
미쳤냐?
저기 뭐죠?
<laughs> 안 깐 똑같은 피규어가 세 개만 있. 전 사실 쥐띠여서 우사기와 상관이 없답니다.
그 쥐띠와 상관이 있으려면 뭘 해야 하죠?
디즈니랜드를 가시길 바랍니다.
그냥 디즈니 가고 싶은 사람인 거 아닌가요?